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씨피아이 발표까지 불과 세 시간 남았습니다. 현재 시장 예상치 육 퍼센트 수준이고요. 그렇다고 했을 때 실제치는 어떻게 될 것인지 기본적인 시나리오와 그리고 앞으로의 대응 전략에 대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의 분석, 가장 핵심과 엑기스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는 씨피아이 발표 이후에 당연히 변동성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분명히 코인 시장 발표 직후에 상승도 했다가 하락도 했다가 상당한 변동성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데, 가장 중요한 건 이런 단기적인 흐름이 아니라 추세가 어디로 뻗어나가느냐, 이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셔야 됩니다. 한마디로 단기 변동성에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 명확한 기준과 중심을 잡으시고 냉철하게 추세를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십일 시 삼십 분에 씨피아이 발표 직후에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거는 현재 시장 예상치인 육 퍼센트 수준, 과연 예상치보다 상회를 하느냐 아니면 하회를 하느냐. 예상치보다 상회를 하는 경우에는 물가가 잡히는 게 아니죠. 그렇다 보면 투자 시장에 악재로 작용을 할 것이고, 예상치보다 하회를 하면은 당연히 물가가 잡히는 거니까 호재로 볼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번에 발표되는 씨피아이의 특수점은요, 불과 며칠 전 에스브이비 사태로 인해서 현재 투자 시장의 기본적인 흐름 자체가 백팔십 도 바뀌었죠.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오십 비피 인상을 한 해 만에 오십 비피 인상 확률이 칠십팔 퍼센트까지도 치솟은 바 있었고, 지금은 페드워치 기준으로 어떻습니까? 실제로 수치와 확률로서 보여드리면은 이십오 비피의 인상에 대한 확률이 칠십삼 퍼센트입니다. 금리를 동결하는 확률이 이십육 퍼센트가 됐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십 비피 인상에 대한 부분은 아예 영 퍼센트가 됐습니다. 없어졌어요, 지금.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십 비피 인상에 대한 부분은 아예 영 퍼센트가 돼버렸습니다. 해당 확률이 아예 사라졌어요. 에스브이비 사태로 인해서 기본적인 금리 인상 정책에 있어서 노선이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실제로 여러 금융기관에서는 오히려 동결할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스브이비 사태로 인해서 금리 인상 정책 자체가 확률 퍼센티지가 바뀌어버리니까 오히려 이런 부분들이 투자 시장의 호재로 작용을 하면서 은행 파산이라는 역대급 악재가 비트코인 기준으로 단기간에 상승할 수 있게 된 계기가 돼버렸거든요. 그렇다면 오늘 발표될 씨피아이 이후에 기본적인 시장 흐름에 있어서 어쨌든 간에 씨피아이가 영향을 주는 건 뭡니까? 금리 인상 정책에 영향을 주는 거죠. 그런데 이미 에스브이비 사태가 금리 인상 정책에 영향을 줘버렸죠. 그 말인 즉슨 이번 에스브이비 사태로 인해서 이미 금리 인상 정책에 대한 변경 노선과 그리고 씨피아이가 겹치게 되면서 실질적으로 발표되는 씨피아이 실제치가 그렇게 시장에 엄청난 영향을 주지는 못할 것이다. 물론 단기 변동성에는 영향을 주겠지만 이게 만약에 예상치를 하회하게 되는 경우에는 지금 이미 금리 인상 정책 변경되면서 투자 시장, 특히나 코인 시장 같은 경우는 상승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여기서 씨피아이까지 예상치를 하회해버린다? 이거는 겹경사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급등장 형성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서 예상치를 상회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이미 에스브이비 사태로 인해서 기본적인 금리 인상 정책 노선 자체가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예상치 상회로 인한 낙폭은 제한될 것이다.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든 지금 현재 시점에서 중요한 건 에프오엠씨 회의, 과연 금리를 얼마나 어디까지 인상할 것인가 이 여부인 거고, 이번에 발표될 씨피아이 같은 경우는 꽃놀이패로 볼 수가 있다. 해당 부분 같은 경우는 우리 채널 차원의 분석이기 때문에 참고 정도만 하시면 좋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돈의 흐름만 보세요. 지금 코인 시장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차트 보여드릴게요. 단기적으로 이천칠백만 원도 무너졌던 차트에서 갑작스럽게 삼천이백만 원까지 아주 큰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것도 단 삼 일 만에요. 비트코인을 강력하게 전고점 부근까지 말아 올려버리는 큼직한 매수세가 들어왔는데 이게 타이밍이 어때요? 씨피아이 발표 전에 들어왔다고요. 씨피아이 결과가 어떻게 발표될지 그 누구도 아무도 모르는데 그냥 씨피아이 무시해버리고 한마디로 제껴버리고 매수세가 이렇게 크게 들어왔다고요. 그렇다면 이런 차트나 돈의 흐름은 어떤 걸 의미할까요? 이번에 발표될 씨피아이보다는 현재 시장과 돈에서는 금리 인상 정책이 더 중요하다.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과연 미국 연준은 금리를 인상할 것인가 아니면 동결을 할 것인가, 앞으로의 이번 연도 점도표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실질적인 본질이 중요한 거지 결과적으로 이번 에스브이비 사태로 인해서 씨피아이보다는 금리 인상 정책에 더욱더 무게를 둬버린 시장이 돼버렸다. 시장 성격이 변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의 기본적인 대응에 있어서 예상치를 하회하면은 그냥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급등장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예상치를 상회할 경우 단기 낙폭은 있겠으나 이 낙폭은 제한이 될 것이다. 그리고 사실상 현재 시장에서는 예상치에 부합하는, 그러니까 육 점 영 퍼센트거든요. 이 육 점 영 퍼센트의 실제치가 부합하는 수준으로 발표될 가능성이 높게 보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예상치를 부합하는 수준만 되어도 뭐예요? 지금 페드워치 기준으로 이미 금리 인상을 동결 한 해 만에, 그리고 최소 이십오 비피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봤을 때 예상치만 부합한다면은 코인 시장에는 악재로 작용할 수가 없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이미 바닥 찍고 완벽하게 바닥 확인한 이후에 반등했죠. 해당 매수 타이밍이다 말씀을 드린 바가 있었고 현재 약수익 정도 구간인데 이번에 씨피아이 변동성으로 인해서 오히려 하락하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그냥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해당 팔십 원 라인 자체가 너무나도 강력한 바닥이기 때문에 오히려 하락하면 더 매수한다 마인드. 기본적으로 비중 조절을 통해서 어차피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이건 단기적으로 보는 거 아닙니다. 단기나 단타 노리시는 거면 지금 도지코인 매수하시면 안 돼요. 알트코인들 위주로 매수하셔서 단타 수익을 내셔야 되는 거고, 지금 현재 시점 도지코인 매수하시는 기본적인 도지 홀더분들의 심리는요, 저렴한 가격에서 모아가자, 비중 조절 매수 통해서 바닥권에서 물량 모으고 상승하면 팔고 나오자, 이런 마인드시기 때문에 현재 차트상으로 기본적인 박스권이다 생각을 하시고 이번 변동성으로 만약에 하락을 한다라고 하더라도 추가 매수하면 되는, 한마디로 꽃놀이패죠. 상승하면 좋고 하락하면 추가 매수해서 물타기 하면 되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서 물량 모아 놓으셨다가 그냥 단순하게 백 원대 위 한 백이십 원 라인에서 팔고 나오셔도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죠. 이번 씨피아이를 앞두고 도지코인 관련된 기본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지코인 홀더분이시라면은 이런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정보방 통해서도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바로 입장 도움드릴 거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두 가지면 충분하고요.
반드시 입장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기본적으로 현재 시장은요, 예전 불장처럼 매수했다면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씩 이런 식으로 급등하는 시장이 절대로 아닙니다. 특히나 이런 시장에서 말도 안 되게 무슨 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를 단기간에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허황된 수익을 낼 수가 없는 시장이고, 그런 수익을 내주겠다라고 하는 것은 더더욱 믿으시면 안 됩니다. 특히나 최근에 코인 선물하시는 분들 보면은 아홉 번 수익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한 번 손실로 인해서 투자금 전부 다 청산당하시면서 오히려 마이너스 계좌로 이렇게 망가지다 보니 멘탈이 흔들려가지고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쓰다가 전재산 탕진해버리시는 분들 정말 많으세요. 차라리 예전처럼 금리가 낮고 불장이던 시절에는 그래도 신규 매수세 기대하면서 어느 정도 회복에 대한 기대를 할 수가 있었지만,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요, 오십 퍼센트가 한 방에 올라가는 걸 기다리는 게 아니라 단순하게 오 퍼센트씩 열 개의 종목을 타겟으로서 원칙 매매 통해서 수익을 쌓아나가시면서 원금 회복하고 투자금 늘려가야 되는 시장입니다. 이렇게 늘어난 투자금으로 나중에 코인 불장 왔을 때 그때 또 공격적으로 매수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 반드시 업비트 위주의 현물 투자만을 하시기를 권장을 드리고요. 그렇다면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 smart contract, DeFi, 엔에프티 뭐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전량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셔야만 하는 시장입니다. 특히나 최근에 저희 영상 통해서 수익 보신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실 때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매수나 매도 타이밍이라든지 현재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한 솔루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요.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시게 되면은 놀라울 정도로 쉬운 접근 자체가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는 이런 기본적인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 추천 종목이 수익 도달하고 추천 종목이 수익 실현이 되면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면서 신규 추천이 이루어집니다. 일 차 매수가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팔십 퍼센트 비중 크게 매수하셔라 들어가고요. 목표 가격까지 한 번에 정해드리고 해당 목표 가격에 미리 매도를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특히나 최근 추천드린 앵커 같은 경우는 급등하기 전날에 추천드려가지고 그 다음날 바로 목표가 도달하고 전량 매도 수익 사인 드렸죠. 실제로 이번에 로얄방 분들에게 추천드린 앵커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엄청난 역대급 급등이 전 바로 하루 전날 해당 타점에서 매수 추천을 드렸고 그 다음날 바로 수익 실현이 되셨습니다. 아주 확실한 타점이었기 때문에 비중도 팔십 퍼센트로서 아주 크게 들어갔고요. 그리고 현재 로얄방 분들 또 다른 신규 종목으로 갈아타셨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 비중으로 크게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정보방 사인 보시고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서 미리 목표가 걸어 놓으면은 내가 자고 있었던 밤에 자동으로 매도가 체결되면서 수익이 나오더라. 이거 무슨 해외 선물, 해외 거래소 뭐 이런 거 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입니다. 업비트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미리미리 목표가와 종목 선정에 대해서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기본적인 차트상의 흐름, 앵커 같은 경우는 매수세가 작년 십일월 당시 전고점 돌파 차트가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급등 초입 구간이다라는 판단 하에서 추천을 드렸던 것 뿐이고요. 여기에 대해서 기본적인 호가창, 이 당시 추천드릴 당시에 매수세와 매도세의 힘겨루기, 이런 부분들 종합적인 이슈까지도 토대로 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최근 코인 시장은요, 기본적인 테마의 순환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어떤 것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추천이 나가는 거고요. 특히나 최근에 문의 주시는 정말 많은 구독자분들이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 물려버리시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앵커 차트로서 한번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은 이렇게 장대 양봉 급등하기 전에 들어가셔야 되는데 급등을 하고 나서 꼭대기에서 들어가셔가지고 물리시는 분들 정말 많아요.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 혼자서 고점 매수하다가 손실 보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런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라 너무나도 많이 존재하고 계시기 때문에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투자는요, 그게 뭐가 됐든지 간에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게 투자입니다. 절대로 장대 양봉 고점 개미꼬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한두 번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반드시 손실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장담합니다. 분명히 이런 식으로 추격 매매하다가 계좌 박살나고 계좌 깡통되고 진짜 다시는 투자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게 될 겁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절대로 손실 보지 말으셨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이렇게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 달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순환매 장세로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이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반드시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 최소한 어렵고 모르시겠으면은 어떤 종목에 대해서 선정을 하고 그리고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반드시 업비트 현물로만 거래하시고요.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그리고 막 허황된 수익 말하는 곳 천 퍼센트, 뭐 이천 퍼센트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 내준다는 곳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 직장 월급 통해서 힘들게 수익을 창출을 해나가는 것처럼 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노력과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를 통해서 반드시 확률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만 내가 정당한 수익에 대해서 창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조금 힘들다라고 하더라도 반드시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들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기본적으로 정말 많은 매수와 매도에 대한 인증 사인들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이 보내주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관련 정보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바로 입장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단순하게 영상 통해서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 구독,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